강남이라고 하는 입지가 좋은 곳은 사실인데 강남에 있는 모든 아파트가 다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 결국은 이거는 태어나서는 안 되는 법이었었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건 폐지하는 게 맞고 전세나 월세부터 시작하지 말고 차라리 그 돈으로 그냥 집부터 마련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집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임대차 입법 폐지가 이제 서울 집값 상승과 맞물려서 찬반 논쟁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임대인과 임차인의 불안을 키워서 가격 변동성만 좀 부추긴다 이런 의견에 대해서 소장님 생각이 궁금합니다.
아마 임대차 입법이 처음에 이제 법 통과될 때부터 네. 반대했던 맞아요. 거의 유일한 전문가일 거예요. 아무도 얘기를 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걸 건들게 되면은 마치 무슨 이제 신성한 것들을 건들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행이 됐고 저는 십구 년도 법 통과될 때부터 그거 반대했었고 심지어는 그거 위반한 국회의원들한테 제가 항의 뭐 메일도 보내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어,
근데 뭐 아니 친하니까 <laughs> 친하니까 이제 아는 국회의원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이런 걸 통과시켜 줬을 때 자기 자기도 자기가 원한 게 아니었다라고 얘기까지 들을 정도였으니까 그 반대당은 아예 아무도 안 들어가고 그냥 그냥 통과됐거든요.
아, 네네네. 아, 네네. 음, 네.
그래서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의를 제기했더니 아무튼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만큼 저는 이 법이 저는 왜 존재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왜냐하면은 임차인을 위하는 법이잖아요.
네.
그럼 만약에 진짜 임차 세대를 위한다. 그러니까 이제 매년 임대료 상한선 상승폭을 오 퍼센트로 한정하고 이것들을 사 년, 육 년, 팔 년, 십 년까지 장기간 이제 유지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유지하면 되거든요.
네. 네. 음, 음,
기존의 제도가 있는데 그걸 없앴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세대 빌라 남아있고 아파트는 그 제도를 어, 지난 정부 초기에 막 홍보를 했습니다. 무조건 주택 가입, 차입 가입자를, 가입자로 이제 가입하라고. 가입을 했더니 갑자기 없앴어요. 주택 가격이 올라간다는 이유만으로. 없애놓고 어, 이게 이제 법이, 방법이 없으니까 갑자기 임대차 입법을 그러니까 주택 임대 사업자들한테만 적용했던 것을 일반 세대로 넘긴 것들이거든요. 되게 전 비겁하고 잘못된 정책이라고 생각, 그때부터. 그러니까 정책이 태어나서는 안 되는 정책인데 자기들이 실수했던 정책을 가리기 위해서 임시 방편적으로 만든 정책이거든요. 그게 시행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 이제 한참 또 가격이 올라갈 때였었거든요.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가 거의 대한민국 역사상 거의 진짜 폭등을 할 때거든요. 이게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되는 게 되게 어려운데 그때는 이천만 원짜리가 사천만 원이 됐어요. 그러니까 진짜 그 어려운 걸 해내는 그런 놀라운 어떻게 보면 시장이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들이 그냥 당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라도 막기 위해서 상승폭을 잡기 위해서 지금 거의 몸부림을 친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이 왜 탄생했는지 왜 존재하는지도 서로 검증하지 않은 채 그냥 시행을 해버리고 그게 이 년이 되고 사 년이 되다 보니까 어, 여기까지 흘러왔는데 결국은 이거는 태어나서는 안 되는 법이었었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건 폐지하는 게 맞고 이 제도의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는 주택임대사업자들 그대로 그냥 부활시키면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제도권에서 통제해버리게 되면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뒤늦게라도 자기들이 만든 것들에 대해서 자꾸 가리려고 하지 말고 잘못을 인정하고 쿨하게 그냥 어, 좋은 제도를 그냥 활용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입법을 폐지해야 되는 이유를 <laughs> 말씀 안 드렸는데 네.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주택 가격이 너무 웃겨요. 그러니까 헬리오시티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이제 십구 년도 일월 달부터 입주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국민평형의 전세 가격이 사억 전후였어요. 근데 그때 어, 시장이 조금 이제 과열됐을 때였기 때문에 이십이 년 후에 이십일 년도는 폭등 시장이잖아요. 재계약을 하는데 일반 헬리오시티 국평의 전세 가격은 십억에서 십이억이었거든요. 근데 사억에 계약했던 사람들이 계약갱 청구를 쓰게 되면은 오 퍼센트 상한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 올리는 거죠. 그럼 사억 이천에 계약을 합니다. 그러면 새로 계약하는 사람은 십이억에 계약하고 한 사람은 사억 이천에 계약을 합니다. 또 이 년이 흘러서 이천이십삼 년도가 됐어요. 그때 좀 조정이 돼서 구억 전후로 됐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십이억에 계약했던 사람들은 삼억 역전세를 받고요. 사억 이천에 계약한 사람은 오억을 올려줍니다. 이상하잖아요. 그럼 이거를 통계를 잡았을 때 헬리오시티는 상승하고 있는 건가요? 하락하고 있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이게 통계도 완전히 다 흐려놨었고 그냥 주택시장의 가격이 뭐 이 단계, 삼 단계가 아니라 열 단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한테도 이로운 제도가 아니고 헷갈린 거죠. 그러면 이제 보세요. 이제 만약에 이게 지금은 정상가가 한 십억인데 지금 사억에서 십억 바라봤던 사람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고, 십삼억 주다가 십억에 내린 사람들은 이거 무슨 시장이 뭐 이러냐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아무튼 일반인들 시각도 이상하고 이것들을 어떻게 책정하는 게 맞는지도 헷갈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요 시장에 맡기는 게 맞아요. 그냥. 예, 얼마에 계약을 하든지 간에.
서울 아파트 전셋값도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뭐 곳곳의 단지에선 전세 품귀도 일어난다. 뭐 인기 지역이겠죠. 어, 이런 전셋값 상승세 언제까지 이뤄질 것으로 보세요?
지금 공급이 수요보다 적어요. 음. 그래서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계속 이지고 유지될 것 같은데, 이게 폭등을 하거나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조금씩 계속 상승을 해왔어요. 근데 지금 왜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있었냐면은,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달부터 상승을 했어요. 작년부터. 지금 일 년이 넘게 상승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걸 몰랐을 뿐입니다. 근데 왜 상승했는지 몰랐냐면은 아까 그 임대차 입법 때문에 역전세가 난 단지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계약했던 사람들, 단지들은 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다 역전세였거든요. 근데 신규로 계약하는 건 다 상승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상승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면은 저 폭등주의자가 또 어. 제가 영끌 오족의 대장 아닙니까? 네. <laughs> 저 영끌 오족의 대장이 또 저것도 폭등 조장한다고. 그게 아니고 그냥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그냥. 예. 그래서 아무튼 그것들을 말해도 인정을 안 하다가 역전세가 많았기 때문에 지금도 역전세가 있어요. 근데 지금 역전세보다 올라가는 전세가가 더 많다 보니까 지금은 역전세 얘기를 아무도 안 하거든요. 되게 웃긴 거죠, 사실상이. 그래서 지금 아마 아직까지는 공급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있고, 또 문제가 뭐냐면은 또 그 사이에 이 년 동안에 전세 사기 문제 때문에 다세대 빌라 수요가 줄었습니다. 공급도 안 하고 수요도 줄고, 그러다 보니까 그 수요가 그대로 아파트 시장으로 또 왔었고, 그러니까 수요는 더 증가했고, 그리고 또, 또 문제가 뭐냐면 지방에서도 서울로 자꾸 옵니다. 왜 오냐면은 일자리와 학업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그러니까 서울은 수도권은 계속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공급은 점점 줄고 있고 음. 이런 상황이 맞물리다 보니까 투자 수요는 모르겠지만 실수요 같은 경우는 계속 그 전세가나 월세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전세도 계속 올라갈 것 같고 월세도 올라갈 것 같아요. 한동안은. 근데 뭐 폭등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서울이 아파트 값도 상승하고 이러니까 경매로 눈을 돌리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경매로 내 집 마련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매로 할 수 있으면 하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음. 실질적으로 경매 많이 배우라고 주변 지인들한테도 뭐 추천도 많이 합니다. 다만 경매는 공부하고 해야 돼요. 일반 아파트 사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법적인 것도 알아야 되고 무엇보다 시세를 정확히 알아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어 이게 감정평가 금액이 좀 애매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많이 실제 거래된 것도 많이 봤고 프롭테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시세를 정확히 알고 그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 있으면 들어가면 되는데, 아파트가 아닌 상품들, 오피스텔, 다세대 빌라는 그 감정평가 금액이 실제 시세가 아니에요. 음. 잘 모르면 그거 어설프게 받았다가는 손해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시장을 좀 잘 보고 시세를 정확히 알고, 그리고 또 특수 권리들이 있거든요. 선순위 같은 경우 그런 것들이 내가 해소할 수 있는 문제인지 확실히 공부하고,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 사는 것보다는 열 배는 공부 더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은 해도 되는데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하실 거면 스마트 튜브로 오세요.
최근에 이제 이십, 이공삼공 영끌족이 다시 돌아오는 분위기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뭐 영끌족에 대해서 정부가 경고를 하면서도 또 보면은 뭐 신생아 특례 대출이나 이렇게 정책 금리를 또 확대를 해주니까 이렇게 혼란스러운 정부 대책 때문에 이렇게 이공삼공 영끌족이 늘어난다 이런 분석이 있던데 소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네. 제가 이 의견은 지금까지 수년 동안 일관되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공삼공 영끌족이라는 표현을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제 생각에는 이런 거예요. 사십 대 이상 연령층들이 이공삼공들을 시기 질투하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
어.
왜냐하면 이공삼공이라 하더라도 대출 조금 받아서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그들이 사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공삼공이 다 사는 건 아닙니다. 이공삼공 중에 절반은 집 사는 걸 포기했어요. 그것들은 뉴스에 안 나오는데 돈이 있어서 소득이 많아서 집을 사는데 그것을 영끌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금 좀 괜찮은 직장들 연봉들이 꽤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억 전후 받아요. 신입사원 초봉들이. 물론 잘 나가는 아이티라든지 자동차 회사라든지 이런 들 많은 것들이죠. 그 사회 초년생들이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 이 연봉 일억씩 결혼하면 이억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억이면은 이제 피아이알이라고 하는데 소득을 모아서 어, 해당되는 주택을 살 수 있는 때 기간 걸리는 기간입니다. 지금 서울에서 고가 아파트를 한 이십억 정도로 잡으면요, 이억이니까 십 년 걸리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이십억 주택을 삽니다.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다 사는 게 아니라 소득이 네. 충분한, 그러니까 은행에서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대출을 해줘도 될 만한 사람한테 대출을 해주는 것들이고 다 계산을 한단 말이죠. 그들이 강남에 집을 사면 영끌이고 노원구에 집을 사도 영끌이고 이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강남에 사는 것들이고 돈이 그만큼 없으면 노원구에 사는 것들이고, 그래서 그냥 자기 경제력에 맞춰 사는 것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것들을 영끌로 표현하지 않아주셨으면 하는 것들이고, 그리고 이제 이게 영끌 문제가 왜 나오는지 제가 정확히 짚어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도랑 이천이십삼 년도가 거래량이 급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도, 특히 이제 이십 년도까지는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만 건 전후였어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고점 찍으면서 거래량이 확 줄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하반기 때 얼마큼 줄었냐면은 한 달에 육백 건으로 줍니다. 그러니까 만 건 거래되던 게 육백 건 전다는 얘기는 이십분의 일 토막이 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때는요, 그럼 누군가 집을 사던 층들이 안 사는 거잖아요. 집을 꼭 사야 되는 층들만 사는 거죠. 집을 꼭 사야 되는 층들은 사회초년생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 삼십 대들은 내 첫 집을 마련한 시기거든요. 근데 사십 대들이 중에서 집이 있는 층들은 집을 안 샀어요. 그때 갈아타기를 안 하는 거죠. 왜? 시장이 안 좋으니까. 그러니까 사십 대 이상이 원래 거래량이 제일 많았는데 그동안에 이제 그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집을 안 산 것뿐이거든요. 상대적으로 이들이 사야 되는데 안 산 것뿐이고 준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원래 이만큼 샀었거든요. 이게 주니까 이공삼공이 집을 많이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 원래 사공오공이 더 많이 사요.
네.
아마 오늘 기사도 나왔을 텐데 사공오공이 역전했다가 나오는데 역전했다가 아니라 정상적으로 올라온 것들이거든요.
원래, 원래, <laughs> 원래 사고.
그러니까 이공삼공이 집 사는 것들에 대해서 그냥 늘 사던 대로 사는 것들이니까 신경 꺼주시라. 예, 부러우면 그냥 부럽다고 솔직히 얘기해라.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소장님께서 타 인터뷰에서 부동산 불패와 강남 불패는 틀렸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 말해주신다면?
제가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모르겠지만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틀렸다라고 하기보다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강남이라고 하는 입지가 좋은 것은 사실인데 네. 강남에 있는 모든 아파트가 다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 이게 아마 정식 멘트였던 것 같고요.
아, 네네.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이 어 그냥 뭐 다 올라간다는 게 아니라 부동산이 다른 자산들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 좋은 것들은 이제 그 말씀을 아마 드렸던 것 같은데요. 어, 이런 거예요. 결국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부동산과 주식을 많이 비교하는데 주식은 백 퍼센트 투자 수요입니다. 근데 부동산은 실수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수요가 충분히 많고 앞으로도 꾸준히 수요가 유지되면서 더 많이 증가할 것처럼 보이는 그런 아파트들은 미리 사두면 좋은 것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이고요. 그런 아파트가 다른 지역보다 강남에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뭐 강남이 무조건 나쁘다 좋다 이런 얘기를 떠나서 어, 수요가 많은 부동산 자산을 획득하셨으면 좋겠다. 하루 빨리라도 그렇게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거죠.
집 매매 전략으로 소장님께서 일 주택자는 투자자처럼 하고 무주택자는 일 주택자를 따라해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다는데 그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궁금합니다.
강의할 때 많이 하는 것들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제가 항상 제 팀원들한테도 결혼할 때쯤이나 결혼을 하려고 준비하는 친구들 조언을 하는 것들인데, 어, 너희들 전세나 월세부터 시작하지 말고 차라리 그 돈으로 그냥 집부터 마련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말을 합니다. 제안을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집을 사본 친구들하고 집을 사보지 않은 친구들은 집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 이제 친한 후배 중에, 여자 후배 중에 지금도 솔로예요. 고위 공무원인데 그 친구가 이제 공무원 관사에서 한 이십 년 있다가 나가라 그래서 나오는데 음. 오빠 좀 집 좀 추천해달라 그래서 제가 돈이 있는 친구니까 뭐 돈 십 원도 안 썼어요. 일, 일밖에 모르는 친구라서. 그래서 제가 그냥 서울 출퇴근하기 편한 역세권에다가 아파트를 하나 추천해 줬어요. 대출을 받아서 삼십 평대 사라 라고 했는데 이 친구는 집을 공부해 본 적도 없고 살 생각도 한 번도 없었다가 집을 살려고 하니까 대출 받는 게 무슨 죄 짓는 느낌이 들었었나 봐요.
음, 그쵸.
대출을 안 받고 이십 평대 아파트를 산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머리가 좋은 친구일 거 아니에요. 집을 산 계약을 한 그날부터 갑자기 호갱노노 직방 이런 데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전까지 한 번도 안 보다가 한 달을 공부하더니 저한테 딱 그러는 거예요. 삼십 평대 살 거 그랬어. 왜냐면은 삼십 평대가 수요가 많다는 걸 드디어 안 거예요, 얘가.
어.
근데 이게 집을 사보니까 얘가 안 거지 그전까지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거죠.
그쵸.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집을 빨리 사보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집을 사는 순간 바로 시행착오가 딱 생깁니다.
그쵸.
반성을 합니다. 어떤 반성을 하냐면은 대출을 더 받을 걸. 대부분 사람들이 첫 대출은 조금 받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택시 탈 거 한 번 덜 타고 맛있는 거 비싼 거 오마카세 갈 거 한 번만 덜 타도 대출을 몇천만 원 더 받을 수 있거든요. 한 달에 이자 부분이니까. 그러면은 오 평이라도 열 평이라도 더 갈 수 있으면 더 좋은 것도 그게 더 나중에 미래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일 주택자들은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음 이사 갈 때 그렇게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무주택자들은 일 주택자들이 하는 것처럼 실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걸 선택하라는 얘기고 아무거나 하지 말고 내 금액에 맞추지 말고 일 주택자들은 이게 한번 이제 편하니까 잘 안 움직여요. 근데 투자자들은 잘하는 게 뭐냐면은 빨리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일 주택자들은 어, 이게 한 번 사서 몸에 익숙해진 것들을 누리지 말고 항상 예, 이사, 집을 이사 간 날부터 다음 이사 갈 거 고민하라는 그 얘기였어요.
소장님, 연령별로 내 집 마련을 위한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시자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똑같은 방법일 텐데 저는 뭐 부동산 공부, 주식 공부, 경제 공부가 어, 시기 언제부터 시작하거나 그런 것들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안타까웠던 것은 우리가 뭐 대학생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경제 공부를 우리가 시험 보기 위한 걸로 하지 실제 우리가 사고 파는 걸로 공부를 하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부모님들과 대화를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그런 어린 친구들이 있는 부모님들은 부모들이 의사결정한 것들을 이해하던 못하던 그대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을 산 얘기도 실패한 얘기, 성공한 얘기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집을 샀던 얘기들도 성공했던 거 실패했던 것들. 그래서 이제 어린 친구들은 그것들이 부모님 사례부터 시작해서 좀 이제 그 이십 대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케이스를 좀 이렇게 스크랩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우리 부모님, 큰아빠, 큰엄마, 작은아빠, 작은엄마, 아니면 할머니들. 그럼 이제 알 거 아니에요. 또, 또 친구 집, 그다음에 친구들 부모님들 거. 그렇게 한번 그렇게라도 관심을 가져보기 시작하면 하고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실제 살 수 있는 것은 대학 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한번 주변 선배님들 음. 언제 사는지도 물어보고 그 선배님보다 한 일, 이 년이라도 좀 빨리 사길 목표로 한번 그렇게 좀 재테크 생활을 시작해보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그 일 주택자 되신 분들부터는 보통 삼십 대 후반에 많이들 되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집 한 채에 만족하지 마시고 투자자가 되실 것을 추천드려서, 그러니까 투자자가 꼭 두 채, 세 채를 늘리라는 게 아니라 갈아타기를 빨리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냥 또 집을 사는 것들보다는 한번 재개발을 해볼까, 그다음에 재건축을 해볼까, 또 청약을 당첨돼볼까, 분양권을 사볼까, 이런 식으로 조금 다양한 방법들을 공부해보는 것들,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경매를 공부해보는 것들, 그런 것들도 한번 해보시면은 어, 좋지 않을까라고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이번 정부에서 재건축 재개발은 규제를 대폭적으로 완화해주겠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하나도 완화가 안 됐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제일 문제가 되는 거, 재건축 같은 경우는